나왔, 나왔, 나왔.
어, 개구부 이제 그대로.
어? 멈춘 게 없네? 엄마 멈춘 게 없어.
맞아. 짜잔. 찍고 있는 거야? 너 빗길이 전다인. <laughs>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. 엄청 잘했죠? 저기 아이스크림 있어.
아, 부었네.
시작되네. 아, 전주도 난로
5월인데 이렇게 더운 거 아니야?
난로.
어디?
어, 뺐다.
지금이 그렇고 딱 제일 좋은.
이것 봐봐. 엄마 내 전단이랑.
어? 오빠 나 한 개 다 찾았어. 엄마 나 한 개 더 찾았다.
다인아, 수영. 어차피 젖어. 다인아, 그럼 너 이렇게.
어! 어, 진짜 따가워. 와, 진짜 따가워.
다인아, 다인아, 이거 알아? 한 번만 딱 들어가면.
그리고 또 나가면 멀리 갈 것 같아.
손가락으로.
우국장 소고기. 이거를 이게 앞뒤가 없나 도마가?
이게 앞이야. 아, 이것도 못하면서 뭘 뒤집어.
근데 여기도 있는데?
오, 똑같네.
응.
오.
너가 여기다 있어 아까.
아, 그러면 다시 뒤집어.
묻었어 어차피.
아, 똑같아. 오.
오. 집게가 안 좋아. 스노피크 집게 안 좋아.
진짜 맛있겠다. 아, 우리 열일하시는 조명 감독님.
나 진짜.
원주고기 있냐? 콘테스트 누가 제일 잘 찍나?
아빠가 우리도.
더러워 죽겠네.
<laughs> 이게 뭐야?
애들이 안 먹는.
거기가.
맛있는 물 말고 다른 물.
맛있는 물이 뭐야? 야, 이거 뭐냐 이거?
맛있는 물.
빨리 엄마 해줘. 엄마 나도 공기.
맛있어요?
맞아요? 오이무스래.
할 거야? <laughs> 할 거야.
식초? 고춧가루.
하나. 아빠. 때리 맞아. 어떻게 하는 거냐면, 봐봐.
설탕 좀.
난 더러운 거야.
우와. 빨리!
왜?
아니, 잘라야 돼 이제.
들을 수 있어.
짠!
형 어른들은 몰라요 한번 쳐줘. 어우, 뜨거.
이거 다음에 잔나비.
아, 뜨거.
이거 다음에 잔나비예요.